너구리도 그동안 게임하면서 캐릭터들에 대해 하나하나 알아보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너구리가 여러분들에게 현재 쓸만한 캐릭터하고 시간이 흐른 뒤에도 쓰이는 캐릭터 몇 가지를 등급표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다른 서버에서는 엘에스에스알이라는 등급도 나오고 굉장히 오랜 기간 서비스된 걸로 알고 있어요. 분명 한국과는 느낌이 많이 다를 텐데 어떤 식으로 다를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시죠. 짜잔! 이게 현재 한국 서버 원펀맨의 메타라고 볼 수 있습니다. S급 위주로 설명을 드릴게요. 동제는 가로열 공격, 그리고 단일 스턴하고 사이언 색심을 갖고 있는 만능 캐릭터예요. 필살기가 조건부로 스턴이나 붕괴를 시킬 수 있는데 여기에 패시브로 아군에게 데미지 삼십 퍼센트 증가 버프인 폭주까지 부여하니 supporting 능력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동제의 존재 이유는 핵심 능력을 갖고 있는 것도 크게 작용하는데요. 치명타 발생 시 이 에너지를 즉시 부여해 사실상 무한 필살기를 사용할 수도 있는데 고급 효과로 동료 캐릭터의 필살기 데미지 삼십 퍼센트 증가를 부여할 수도 있어요. 좀 이따 언급할 좀비맨이 나오기 전까지 동제는 사실상 핵심 효과 때문에라도 오래 쓰이는 캐릭터라고 하네요. 다음으로는 현재 메인 딜러라 평가받는 전율의 타츠마키 그리고 아토믹 사무라이가 있는데요. 각각 부상하고 붕괴와 관련된 키워드를 갖고 있어서 두 친구를 주축으로 간 부상 혹은 붕괴 덱도 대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타츠마키와 아토믹 중 누가 좋냐 이렇게 평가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냥 초반에 둘 중 하나라도 떴으면 감사합니다 하고 시작해도 문제없을 정도? 자, 그리고 나머지 두 친구는 아수라 카부토하고 초합금 쿠로비카리라는 탱커인데요. 아수라 카부토는 받은 데미지의 이십 퍼센트를 반사하는 능력이 있는 굉장히 공격적인 탱커고, 반대로 쿠로비카리는 가로열 아군에게 사십 퍼센트 필살기 데미지 감면을 부여하는 서포터형 탱커예요. 카부토는 필살기를 사용할 때마다 최대 이십 퍼센트 에이치피 회복 효과가 있어서 정말 든든한 앞라인을 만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에 반해 쿠로비카리는 살짝 물렁살 느낌이긴 한데 얘는 패시브도 그렇고 필살기에도 받는 데미지를 분산시키는 능력이 있어서 아군 전체의 탱킹력을 서포트해주는 느낌이 강해요. 자, 결론 내면은 두 친구 모두 괜찮은 탱커고요. 사실 탱커만 있어도 특별히 초중반 스테이지를 깨는데 어려움이 있진 않을 거예요. 너구리는 아토믹이나 타츠마키와 같은 딜러 없이 탱크톱 마스터 그리고 쿠로비카리 두 친구로 시작을 했는데 잘 밀리더라고. 자, 여러분 이외에도 아까 등급표에 언급한 A급에 있는 친구들 정도만 나와도 진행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특히 에스알 캐릭터 중에서도 황금볼 그리고 지너스 박사, 아마이 마스크는 지금까지도 고평가받고 있으니 키우시는 걸 강력 추천드릴게요. 에스알은 에스에스알과 비교해서 조각 수급이 쉬워서 제한해제 같은 거에서 큰 이점을 먹고 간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정리해봤는데요. 혹시 이 중에서 나중가도 쓰이는 캐릭터가 있을까요? 그럼요! 근데 일단 들어가기 앞서가지고 좀비맨이라는 친구에 대해 먼저 짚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좀비맨은 추후에 나올 히어로 진영 캐릭터 중 하나인데요. 이 캐릭터는 핵심으로 팀원 행동 시마다 전체 팀원 사 퍼센트 회복 효과를 갖고 있고, 또한 필살기로도 공격력의 백 퍼센트만큼 팀 전체 회복이라는 미친 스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모든 조합에서 반필수적으로 가져간다고 해요. 그래서 좀비맨 이후의 메타는 좀비맨과 얼마나 시너지가 잘 나느냐에 따라 갈리는 느낌인데요. 이 정도가 많이 쓰이는 느낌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수라 카부토와 지너스 박사의 채용 비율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수라 카부토는 데미지 반사와 자기 회복 능력까지 갖추고 있다 보니 아무래도 좀비맨하고 연계되었을 때 죽지도 않고 또 적에게 지속적인 반사 피해까지 주실 수 있는 굉장히 짜증나는 형태의 탱커로 활약하는 듯해요. 지너스 박사는 패시브로 에이치피 회복한 캐릭터의 공격력을 퍼센티지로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는데요. 이게 좀비맨과 얼마나 연계가 훌륭할지는 굳이 언급하지 않아도 되겠죠? 좀비맨과 지너스 박사를 붙여놓으면 매턴 아군 전체가 도트 힐을 받으면서 딜뻥까지 받게 되는 <laughs> 사실상 미친 조합이 나오는 거죠. 이외에는 탱크톱 마스터하고 쿠로피카리가 조금 잘 보이는 정도? 둘 다 서포터형 탱커인데 아무래도 아군 전체에 시너지를 내다 보니 나중 가서도 요긴하게 쓰이나 봅니다. 자, 여러분 이외에도 간단히 설명해보면은 심해왕은 좀비맨이 아닌 핵심 효과를 가진 캐릭터로 쓰일 때가 있다고 해요. 단 이때도 좀비맨을 쓰인다고 하네요. 백신맨 그리고 그로리버스는 부식덱의 메인 딜러로 쓰인다고 해요. 그로리버스가 부식피해를 입히면은 백신맨의 패시브 효과 때문에 적 전체에게 강력한 딜을 뿜어낼 수 있다네요. 참고로 그로리버스 지금도 얻을 수 있는 캐릭터인데요. 당장에는 소환권에선 안 나오고 조각을 사야지 얻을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혹시 있는 사람 없겠지? 자, 여러분 그래서 좀비맨을 느낀 형태로는 이런 류의 덱 혹은 이런 류의 부식deck이 유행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두 이미지 모두에 보이는 이분은 실버팽인데요. 패시브로 팀 전체에게 데미지 블록 확률 삼십 퍼센트를 부여한다고 하네요. 갈수록 미친 성능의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긴 해. 그쵸? 자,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지금 뜨고 있는 친구들하고 나중에 뜰 친구들이 느낌이 다른 것 같죠? 탱커 걸렸다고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 존버하면 빛을 보게 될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딜러 친구들이 섭섭해할 건 또 없는 게 좀비맨이 언제 나올지도 확실하지 않거든요. 업데이트 주기를 따라간다면 오, 육 개월 뒤라는 얘기도 있던데 그때까진 잘 쓸 수 있겠죠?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고 너구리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고 알찬 원펀맨 컨텐츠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